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십삼 절로 시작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 종교는 인간이 자신의 연약함과 죄악됨과 죽음이라고 하는 절대적 난제 앞에서 그걸 나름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종교들입니다. 그러나 유대 기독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죄악과 이 죽음과 허무 가운데 있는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영을 보내가지고 세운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 기독교는 이 땅에 사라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성경에 약속한 바를 이루시는 그러한 역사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쓰셨던 그런 나라나 그런 민족 또는 그런 교단들이 시대가 가면 하나님께 바꿔버리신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시대적 선교 전략에 부응하지 않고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시대적인 그런 주의 명령에 그들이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바꾸신다는 거죠. 여러분이 역사를 좀만 봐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이 쓰임받은 민족이 유대민족이잖아요. 유대민족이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면서 이제 그 주도권이 헬라 민족에게 가죠. 헬라 문화권에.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라틴 문화권으로 가고, 그것이 나중에 아, 이, 그 게르만 문화권, 나중에 앵글로색슨, 그다음 슬라브죠. 그리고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북미권, 남미권, 오세아니아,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아프리카권을 쓰시는데, 이제 주께서 다시금 이 동부아시아부터 동남아시아, 그리고 중앙아시아, 남부아시아, 마지막 서남아시아와 북아프리카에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주님이 재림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지구상에 있는 오대양 육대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데도 한 민족만을 주기장창 쓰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듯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하는 중심적인 민족과 국가들을 바꾸십니다. 그 이유는 그 복음을 전하기에 그 민족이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바꾸시는 거거든요.
그러나 구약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브라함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계속해서 쓰시는 것을 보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스라엘 역사 내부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룹이 있는가 하면 끊임없이 거역하는 그룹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악의 근원이 인간이 아니라 사단이기 때문에 사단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역사 이면에서 인간을 미혹을 해서 대적하게 하는 거죠. 근데 사단이 인간을 미혹을 했을 때 하는 짓이란 게 뭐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짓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는 타락의 역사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본질이 혼합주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거기에 이방 문화가 항상 끼어들어가는 겁니다. 기독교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세속적인 사상이 거기에 끼어들어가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인데 악령이 역사입니다. 하나님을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당신은 이 땅에 어떤 형태로 유대 기독교 역사를 이끌어가는데 마귀가 뒤따라오면서 거기에 항상 죄를 뿌리고 그것을 타락시키고 그를 혼탁하게 만들기 때문에 혼합주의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그 혼합주의를 척결하는 그런 역사, 그게 개혁의 역사고 그런 연후에 부흥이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예레미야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 백성이 너무도 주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고발을 하는 거죠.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하나님이 택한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는데 이거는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 흘러내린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그런데 무릇 내 백성은 어, 나를 잊어버리고 허무한 곳에 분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그 옛날 길로 그들이 넘어졌고, 그래서 걷기를 꼭 닦지, 어, 그 닦지 않은 길로 그들이 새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노예살이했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째로 끄집어내가지고 젖과 꿀은 가나안 땅에 나라를 건국하게 했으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믿음의 조상들을 따라서 그들이 신앙생활을 잘할 것 같지만 그러지 아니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타락한 인간의 그 영혼 몸에는 사단이 역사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지 아니하면 얼마든지 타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모든 삶의 근거가 땅이기 때문에 땅의 것을 생각하는 순간 미혹을 당하는 겁니다. 하늘의 것을 쫓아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그러한 사단의 궤계를 우리가 알고 벗어버릴 수 있지만 땅의 것을 생각하게 되면 마귀의 미혹에 우리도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이 땅, 그들이 땅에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들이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서 머리를 흔들리라. 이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을 향해서 조롱을 하게 된다는 거죠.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이스라엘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멸망시키려고 하는 원수된 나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그 원수들에게 붙여버리는 어, 인간의 어떤 상식적인 정치 논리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편을 한마디로 이방 백성한테 팔아버리는 그런 경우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러실 수 있는 분이에요. 비록 하나님은 당신이 이스라엘을 택했지만 또한 당신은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서 당신이 이스라엘과 교회를 택했지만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는 이렇듯 이스라엘과 교회만 국한되지 않고 주변에 있는 수많은 이방 나라들과 오늘날 많은 이방인에게도 주님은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과 택한 백성들 사이에는 언약의 관계이기 때문에 당신이 성령을 보내서 계시를 하시는 거거든요. 세계 삼 대 계시 종교가 있다고 그러죠. 유대교가 있고 기독교가 있고 예, 이슬람이 있다고 하지만 여러분, 계속해서 주님이 지속적으로 당신의 종을 통해서 계시하는 종교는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만이 참다운 의미에서 계시 종교고 오늘날로, 오늘날도 성령을 통해서 주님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계시가 끝났다고 그래요. 계시가 끝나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계시가 끝났다는 게 뭐가 끝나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끝난 거예요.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약의 계시와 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사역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신약의 계시가 이제 끝났죠. 어느 누구도 이 성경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계시를 말할 수 없어요. 그것을 말하게 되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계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가 있고 영의 계시가 있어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영의 계시, 곧 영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거듭남이 영의 계시예요. 은사가 영의 계시고, 영의 법이 영의 계시고, 그리고 영의 음성이 영의 계시고, 영의 열매가 영의 계시의 결과인 거예요. 각자에게 하나님 그를 주심으로 이 땅에서 사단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영의 계시는 계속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이러한 것들을 사람들이 모르니까 계시는 끝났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끝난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을 오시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하늘나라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성경의 계시 외에 그 어떤 계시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영의 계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도 계속 있었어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특별히 구약시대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지만 신약시대는 예수를 믿는 어린아이부터 어른 모두에게 하나님 역사하시죠. 어제 신은혜가 한 걸 보고 깜짝 놀라셨죠? 근데 그걸요, 어, 김마리 선생님이 그렇게 요약을 해서 외우라고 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이 부흥회 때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우리가 열두 시간 부흥회를 했는데, 그 안에는 이제 성경 공부도 했는데, 얘가 그날 그 이야기를 듣고 본인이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이가 영이 살아있고 그 마음이 말씀에 가까우면 일곱 살짜리인데 어떻게 저거를 전부 그렇게 외워가지고 그럴 수 있을까? 아, 그것도 이게 제가 몇 번을 물어봤거든요. 전화로도. 근데 그때마다 말하는데 그 이야기를 그렇게 단 하나 <laughs> 드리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세대 복음화에 대한 소망을 보는 거예요.
첫째는 엄마 아빠가 바뀌고 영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이 그래야 하고, 그리고 교회가 그래야 할 때 이런 애들이 이제 앞으로 무수히 일어나겠구나. 예전에는 우리가 육신도 모르고 옛사람이나 세상이나 율법이나 아, 그리고 원죄에 대한 이런 모르니까 아이들 저렇게 양육하다가도 방심한테 마귀한테 완전히 뺏겨버려갖고 아이들이 축 처질 때 어떻게 그들을 끌을 건가 그거 몰랐잖아요. 근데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그 영으로 사는 거라든지 생명의 영의 법이라든지 의의 종에 복종하는 것, 그리고 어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 어 신령한 다섯 기관을 세워가는 거라든지, 그리고 이제 옛사람 먹고 새사람을 입는 그런 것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영적인 천재들을 무수히 하나님 세우시리라 믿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교회와 한국이 근본적으로 개혁을 하고 다시금 거듭나야 될 시대적 상황이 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앞으로 그런 어린아이들, 청소년, 청년, 장년들을 새롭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그리스도인으로 완전히 개혁을 시키고 변화를 시켜서 전 세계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전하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말씀을 전하지만 지속된 반대 세력의 핍박에 그도 연약함을 토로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 입을 막아버리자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마귀가 그 사람이 가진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이해관계 눈이 어둡게 되면 양심이 마비돼요. 이성의 판단이 어그러지고, 그리고 그 영성이 혼탁해지기 때문에 이런 망발들을 하는 거거든요. 제사장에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을 주의하지 말자. 한번 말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음. 우리가 이 한국 사회를 보면서 여러분 어떤 걸 느끼시나요? 나라가 동서로 나눠져서 좌우로 완전히 나눠져 가지고 거짓말을 양산한 그런 측면이 있는데, 특별히 이 좌파들, 주사파에 선동된 세력들, 혹시 여러분이 어제 제가 보낸 어, 주동식 씨의 어떤 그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분이 호남 출신인데 어쩌면 오일팔 이후로 지난 사십 년 동안 호남이 완전히 호남공화국이 되면서 주사파에 휘둘리게 되면서 역사에 역행하는 걸 고발을 했잖아. 그 사람이 광주 사람인데 저도 이게 광주 사람이잖아요. 그게 맞아요. 오일팔 이후에 광주의 정서가 재벌을 싫어하면서 민중 중심의 역사가, 그러다 보니까 호남 출신들이 기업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새로운 어떤 경제적 도약을 위한 그런 젊은이들을 배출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어디로 가냐, 노조를 만들고 언론사를 가고 정당에 가고 시민단체로 가는 거예요. 다른 지역은 정부의 예산을 하면 그것 가지고 새로운 기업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부가가치를 계속해서 확대를 시킨데 호남 사람은 국가 예산만 타요. 오일팔을 빙자해가지고. 그리고 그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때 호남을 천대했단 말은 맞아요. 그러나 적어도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에 이르기까지 세 번의 정권 동안 그 기회를 통해서 호남의 경제를 일으킬 생각을 안 한 거예요. 대기업들은 무조건 다 싫어하는 거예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 광주에 복합 쇼핑센터 만든다는 거 거부했잖아요. 재벌이 들어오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 말로 민중을 착취하는 재벌 기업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구한 날 뭐예요? 그들은 국가 예산만 타가지고 그것도 민주화 투쟁이랑 오일팔을 빌미로 삼아서 참 불쌍한 고향 사람들이야. 나는 볼 때마다 너무너무 불쌍한 거예요. 음. 이제 그것의 막이 이번에 잼버리 사건으로 끝난 겁니다. 기회를 줬는데 끊임없이 국가 예산만 타고 안에 부정부패 속에서 세계적인 잔치마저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것. 제가 이천육 년에 민주당 지지를 거둔 이후로 십칠 년의 세월 동안 그걸 기다려온 거예요. 그 죄악이 반영해서 우리 국민이 그 환상이 깨어나기를 이제 이번에 드러난 거예요. 잼버리를 이번에 전북이 유치한 거거든요. 이게 첫 번째 책임은 전북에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정부에 있는 거고, 그건 맞아요. 정부도 책임이 있죠. 근데 그거를 유치한 전북이 하는 짓들 그거 보세요. 네. 이번에 국민이 다 알게 된 거예요. 앞으로 이제 어, 감사원 감사도 있고 검찰 수사도 있고 아마 국정조사도 하겠죠. 하게 되면 그 죄악이 낱낱이 드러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일팔의 신화가 이제 다 깨져가는 거예요.
하나님 이번에 한 것은 호남을 심판하신 겁니다. 주사파 세력의 그 실상이 어떻게 호남 정치를 완전히 타락을 시키고 부패하게 하고 무능하게 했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죄악에 관영이 되면 하나님 때가 되면 그렇게 심판을 하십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호남이 각성할까 그랬더니 하나님 이번에 전 세계 매스컴이 택을 해버린 거예요. 뇌물 먹고 그 다음에 이 돈 빼돌리고 한마디로 예산 탕진한 거 세계적 언론에까지 보도돼 버렸어요. 물론 윤석열 정부도 무능해가지고 그런 것을 언론에 알려가지고 직시를 해서 제대로 하라고 하든지, 그런데 결국은 너무나 무능한 장관과 그 음? 고아이계 직원들 결국은 둘이 합작을 해서 세계 웃음거리가 됐지만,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을 해가지고 어제 케이팝 상암경기장에서 마무리됐지만 하나님이 그 죄악을 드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새롭게 개혁할 그런 개혁의 새로운 어떤 시대를 열어간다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히 보여주신 겁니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중요한 건 우리는 항상 나하고 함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편에 있는가를 돌아봐야 돼요. 지금 예레미야가 하나님한테 고소하는 거잖아요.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예레미야가 목숨을 던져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지만 그가 당하는 이 고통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거죠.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옵소서. 이게 예레미야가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거민들을 살리려고 그토록 애를 쓰면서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선한 말을 했건만 돌아온 것은 보복이라는 겁니다. 참다 못해서 예레미야가 이제 저주를 해버립니다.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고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겨버리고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어버려 과부가 되고 장정은 다 죽고 청년들은 전장에서 칼로 맞아 죽고, 그래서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걸 예레미야가 고백하였지만 실은 하나님의 영이 예레미야 마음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에 대한 저주를 퍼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흔히들 그런 이야기 하죠. 주의 종들이 어떨 때 누구를 향해서 저주를 하고 심판을 이야기하고 멸망을 이야기하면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악해서 그러냐. 그 하나님의 영이 그 사람의 삶의 정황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할 때 직접 내가 한 말이라고 말해놓고 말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떤 때는 그 사람의 처지에 자기의 심령을 토로하는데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간접적인 말씀이거든요. 그걸 모르면 사람들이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뭘 인간적이고 그리고 정말 비인격적이고 그렇게 악한 말을 하냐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의 삶과 하나님 역사하심을 분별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고 올무를 놓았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고발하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선을 행한다고 즉각적으로 그 사람을 쓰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선함과 그의 진실함이 우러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마찬가지로 악한 자를 볼 때마다 즉각적으로 개입하셔서 제거하지 않으세요. 그 악한 자의 죄악이 관영할 때 하나님 심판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심판할 자는 심판하고 세우실 자는 세우고 계시는데 한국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한편에는 심판하시고 한편에서는 하나님이 한국을 세우고 계신 게 명확해요. 전 세계가 하나님의 심판과 새로 세움의 그런 와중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와 한국을 새롭게 하셔서 민족의 복음 통일과 아시아 선교, 세계 교회 개혁하는 데 쓰임받게 하실 거고 이를 미리 하시고 우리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그래서 그 영을 따라 살아가는 교회, 그래서 생명의 영의 법에 따라서 어, 성경의 요구를 이루는 의로움을 이기는 그런 교회, 성경을 완성하는 교회, 성취하는 교회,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함으로 사단을 부끄럽게 하는 거룩한 군대가 일어나는 것, 그리고 옛사람이나 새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리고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산출되는 것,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거룩하게 사는 새로운 그리스도인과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다른 일 안 시키시잖아요. 새로운 사람이 되라는 거, 새로운 교회가 되라는 걸 계속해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형제자매들의 삶을 보면서 참 제가 교회를 개척했을 때 너무나 낭만적인 생각을 했구나. 저는 그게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질 줄 알았거든요. 이십칠 년 세월이 흐른 거예요. <laughs> 이제서야 성경에서 말하는 거, 주님이 원하는 신령한 교회의 싹을 제가 확신하는 거예요. 어린아이, 청소년, 청년, 장년. 그리고 그 기쁨이 소식 들었잖아요. 음, 하나님 은혜로 얘가 어, 고금 합격하고 이번에 이제 아마 대금 합격할 것 같은데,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어, 세대 복음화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민족의 복음 통일에 대한 분명한 약속을 이루시고 그 중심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 여러분이 믿고 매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